예, 이 대관령의 꼭대기에 신사임당 사친십이 기념탑이 이렇게 있습니다. 사성 십이 기념탑이 딱 자리 잡고 있네요. 예, 신사임당은 강릉에서 배출한 아주 여성으로서 우리 역사에 길이 남는 분이죠. 예, 그래서 이 친, 예, 부모님한테 늙으신 어머님을 고향에 두고 외로이 서울 길로 가는 이 마음, 돌아보니 북촌은 아득도 한데 흰 구름만 전문 저문산을 날아내리네. 예, 이렇게, 예, 시를 남겨, 신사임당이 남겼습니다. 이와 같이 대관령은 굽이굽이 돌아서 아홉 구십구 구비를 돌아서 어, 꼭대기에 올라오는 그런 고개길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옛날부터 예, 말, 예, 아주 대관령에 대한 이야기가 많죠. 어, 또 강원도 운전수가 최고의 운전수라고 했죠. 요즘은 서울서 운전하는 분이 최고의 운전수지요. 예, 이와 같이 대관령, 예, 꼭대기에서, 예, 보니까, 예, 저 밑에서 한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고속도로가 저렇게 뚫려 있고, 예, 이 길을 아홉, 아홉 구비를 올라왔습니다.
저봐, 신사임당 이렇게 써져 있잖아.
예.
기념비인데 박정희가 여다 갖다 놨어.
예. 아.
박정희가.
예, 대관령 박물관에 예, 왔습니다. 물레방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물레방아 도는 내력을 아십니까? 아, 계곡이 물이 깨끗하네요. 예, 예, 여 징검다리를 건너서 이 박물관 안에 들어가면은 뭔가 전시실, 야외 전시장, 쉼터, 예, 뭐 어떤 박물관이 대관령 박물관에 되어 있는지, 태합, 이 태합이랍니다. 이게 뭐, 그 소가 뭐 방아 찍고 했던 그런 것 같은데, 왕실 왕자를 보관했던 돌로 만든 합이다. 어, 왕자의 태, 태합이라. 왕자의 태를 보관했던, 예. 이 태합 전시실. 예. 아이고, 이거 뭐 오래된 에, 삼신 할매상.
음.
아, 아기를 점지해주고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 삼신상 생명, 예, 삼신 할매상, 불상, 고려 불상, 예, 불상, 이거, 예, 목 없는 불상, 예, 야, 야, 목이 저기 들어가 있네요.
목 없는 불상이네.
불상 목이, 예, 좌대, 예, 머슴과 낭자, 아, 머슴과 낭자 상이, 아, 머슴과 낭자, 예, 아, 불상이, 불상이, 이렇게 있는데, 미륵불, 미륵불 상, 아, 통일 신라 말 때 미륵불상, 예. 금관, 재관, 예, 윤동, 오토,
와, 천상열차 분야지도가 여기다 있네.
어, 아, 초, 진목관.
이게 언제 거야? 조선시대에.
아, 이게 뭐 별자리 같은 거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에요? 그지야? 천상지도니까.
천상열차보다 진짜 이게 저기 천문 저기.
그거 천문.
예.
아, 이야, 이게 조선시대 거네.
음.
어. 분지도. 아, 천삼백 년.
있다. 현무도, 어, 달령 옷인데 조선시대에 옷인, 조선시대의 옷인. 예. 아, 이거 기와에 올리는 모고, 예. 목각 인형들, 목각 상녀, 목각, 예, 삼배우 상녀. 아, 여기는 상녀. 어. 예. 어. 호금도, 호금도. 아, 호금도 이거, 어, 이런 무술을, 예, 했다는 이야기네. 예, 이와 같이 우리 박물관에, 민속박물관에 오면은 우리나라의 이 뜻깊은 역사를 또 이렇게 다시 체험을 하게 되고, 우리 조상님들의, 예, 갖고 있는 얼을 가지고 이렇게 접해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아, 열쇠. 아, 이건 목물통. 예, 목물통. 아, 열쇠, 자물통. 옛날 자물통. 예. 아, 아, 이, 뭐, 뭐, 그거, 목수 연장 같아요, 목수들. 그걸 대패, 뭐, 그런, 같고, 예. 신발, 뭐, 예, 가구들, 예, 여러 가지가 있네요. 예, 아, 물통. 예. 물통. 예, 예. 아, 물통. 여행 갈 때. 음, 아, 이건 떡, 떡 할 때, 모양 내는 거. 예, 이거, 옷자는 물레. 예, 물레. 배틀, 배틀 기계라고 그러죠? 어. 아, 혼례복. 공주들이 입었던 옷이었으나, 예, 후기에는, 예, 일반인들도 예복할 때 입었다 하는 이야기죠.
자,
아, 아, 이제 자기, 자기, 도자기, 도자기가 이렇게,
이 백자도 만들기가 되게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아유,
도자기, 아, 이거 백자가 있고,
저 쳐다본 줄 알았는데 저 진짜 색깔로 저렇게 하는지.
도자기. 예.
예, 우리, 아, 이게 이제 칼, 칼하고 뭐, 이 당금, 어, 당금. 아, 이게 이제 돌, 돌로 이렇게 만든 화살. 예. 이런 저기 출품이 됐다는 이야기죠. 철제 무기류. 어, 어. 야, 청자. 청자가 이렇게 있고. 예, 이 태백박물관도 여러 가지, 예, 유품들이, 유물들이, 예, 많이 이렇게 발견이 됐나 봐요. 예, 여기가 상당히 교통요지 모양입니다. 청동 거울, 거울이네요. 어. 예, 대관령 박물관 뒤편에서 본 계곡입니다. 예, 계곡이 아주 깨끗한 물이 흐르고 돌 색깔이 아주 반딱반딱하게 빛이 나고 있습니다. 그게 예, 여기다 철쭉을 이렇게 심어서 완전 철쭉 단지가 이렇게 형, 형성이 돼서 꽃이 만발을 했네요. 만발을 했고, 아, 초록이 이제 실록이 초록 색깔로 더 이렇게 물들어 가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이쁘게 해놨네요. 예. 아, 이거 문이 아주 등나무로 해서 상당히 운치 있게끔 해놨습니다. 예, 이것은 통방아. 예, 어렸을 적에 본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 물이 차면은 퉁퉁하고 이렇게 찍어대는 통방아지. 아, 너 이 안에 들어가서, 예, 또 곡식들을, 곡식들을, 예, 긁어내고 했죠. 우막을 이렇게 지어서. 예, 통방아. 이거 맷돌도 이렇게 나오면 또 여기 잘게 서는 맷돌도 옆에 있고, 방앗간. 저, 저기 보이는 건, 예, 물레방아, 물레방앗간. 예, 물레방앗간, 초가삼간, 집을 짓고, 예, 이와 같이, 예, 박물관.